3단 기둥을 이용한 꽃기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꽃기둥에 들어갈 재료는 30cm 풍선 8개와 13cm 풍선 4개가 필요합니다. 풍선을 한 8인치 정도 크기로 불어줍니다. 저는 풍선을 불어 놓았어요. 이렇게 풍선을 불어서 두 개씩 묶어줍니다. 요거 투필립이 됐으면 투필립 두 개씩 묶은 게 두 단이 필요합니다. 먼저 두 단 묶은 거를 이렇게 끼워서 밑에 거를 들어서 이렇게 꼬아줍니다. 그리고 주입구 부분 묶었던 부분들은 이렇게 끌어올려 놔주세요. 13cm 풍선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한 3cm 정도 불어 놓았습니다. 그래서 두 개씩 묶어서 이것도 이 큰 풍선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교체해 주시고 아래 거를 들어서 이렇게 두 번 꼬아줍니다. 그리고 주입구를 올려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한 단이 됐죠. 이게 한 단이 더 필요합니다. 저는 이렇게 이거 한 단 만들어 놓았습니다. 주입구를 잡고 아무거나 주입구를 잡아서 당겨서 이 풍선 요 사이로 끌어올립니다. 이렇게 여기도 하나만 끌어올려 주세요. 그래서 둘이 잡고 한 번만 묶어 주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아까 작은 풍선 주입구도 올려놓으라 그랬죠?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두 개 잡으시고 큰 풍선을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잡아당겨서 잡아서 묶어줍니다. 완성이 되었습니다. 기둥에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요술풍선 2개가 필요합니다. 보라색 풍선 하나와 줄기가 될 초록색 풍선 하나가 필요합니다. 먼저 보라색 풍선은 한 13cm 남겨놓고 불어주시고요. 줄기가 될 풍선은 10cm만 남기고 불어주시면 됩니다. 만약에 꽃을 더 많이 꽂고 싶은 선생님들은 같은 방법으로 꽃을 더 만들어서 기둥에 꼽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 한 6cm 정도 방울을 하나 꼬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꼬은 방울을 주입구를 잡고 방금 꼬은 곳으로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로 감아줍니다.
감아주고 주입구를 이 사이로 통과시켜 봅니다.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됐어요. 또 똑같이 6cm 풍선을 방울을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꼬아줍니다. 6cm 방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다시 여기 꼬았던 것으로 다시 와서 잡고서 꼬아줍니다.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요. 똑같이 3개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도 풍선 바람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감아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꼬아주세요. 그리고 남은 풍선을 당겨서 아무데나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꽃잎을 사이사이 만져주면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. 요술풍선 초록 색깔을 하나 한 2cm 정도 방을 하나 만들어서요. 요 사이에 한번 손으로 꾹 눌러주고 바람을 당겨서 요 가운데 꼽아 볼게요. 그리고 여기 한 5cm 정도 남겨 놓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5cm 정도 방울을 또 하나 만들어서 여기 방울 만든 곳에 꼬아줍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만들었으니까 두 개를 더 만들어 볼게요. 네, 세 개를 해주면 꽃받침이 되었습니다.
이렇게 꽃이 되었습니다. 만들어 놓은 꽃을 여기에 꼽아 보겠습니다. 요 주입구를 잡고요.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당겨서 꼽아주면 됩니다. 꽃을 많이 만들어서 꼽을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만들어 놓은 꽃을 꼽아 보겠습니다. 요 사이로 이렇게 만들어서 입구에 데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